지질시대 환경과 생물, 화석, 지질시대에 살았던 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지층 속에 남아있는 거야. 조심할 건 흔적도 화석이다. 뼈, 알, 발자국, 배설물, 기어가는 흔적, 생물이 뚫어놓은 구멍, 빙하나 호박에 갇힌 생물 등. 자, 화석의 생성 조건은 좀 기억해 두세요. 생물 개체수가 많을수록 화석이 잘 생성됩니다. 생물이 단단한 뼈나 껍질가 있을수록 빨리 매몰될수록 화석화 작용을 받아야 되는데, 식물이 유해나 흔적이 다른 물질로 치환되거나 탄소로 변해서 화석으로 보존되는 작용이 화석화 작용이다. 그러니까 너가 땅속에 딱 묻혔어. 자, 땅속에 파묻혔을 때 너의 살과 뼈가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물질로 치환돼야 돼요. 아니면 탄화 작용을 받던가. 이게 화석이다. 화석의 생성 과정, 홍수나 산사태 등에 의해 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퇴적물에 묻히고요. 퇴적층이 쌓여서 오랜 시간 후 화석이 생성됩니다. 지각 변동으로 땅 위에 올라온 후 침식받고요. 화석이 드러나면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의 화석이 퇴적암에서 발견됩니다. 그 이유는 화석은 대부분 석회암, 셰일, 사암과 같이 퇴적암에서 발견되는데, 화성암은 마그마가 식어서 생성되고 변성암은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생성돼. 그러니까 용암이 흘러내리는데 화석들이 남아있을 수가 없지, 그지? 다 타버려. 그 다음에 변성암이 되면 눌려버리면서 모양이 변형돼버려요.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생물의 유해가 파손되거나 형태가 사라지기 때문에 화성암이나 변성암에서는 화석이 발견되기 어렵다. 화석의 종류, 생존기간, 분포 면적에 따라 표준 화석과 시상 화석으로 구분하는데, 표준 화석은 이렇게 긴 지질시대에 잠깐 살다 간 애들이야. 이 시대 이후에는 전혀 발견되지 않아요. 반면에 시상화석은 쭉 현재까지 살고 있는 거야. 현재까지 계속 쭉 특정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자, 시대적 상황을 알려준다, 이렇게 연상하시고요. 얘는 시대적 표준이 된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됩니다. 자, 표준화석은 꼭 나와요. 표준화석, 지층의 생성 시대를 알려준다. 시대를 알려준다. 생존기간이 짧고 분포 면적이 넓어서, 자, 잠깐 살다 가셨지만 아주 넓은 범위에 살았기 때문에 전 지구적으로 쭉 발견될 수 있어요. 고생대는 삼엽충, 갑주어, 방추충, 중생대는 공룡 암모나이트, 신생대는 화폐석 매머드 다 외우세요. 자, 보면요. 분포 면적이 표준화석은 넓고 생존기간은 짧어. 짧게 살다 가신 애들이야. 그래서 특정 기간에만 분포하기 때문에 시대를 알려줍니다. 시상화석은 생존기간이 길고 그 다음에 분포 면적은 좁아요. 그래서 좁은 면적, 특정 환경에서 살았기 때문에 특정 환경을 대표하는 화석들이다. 자, 표준화석, 지층의 생성 시대를 알려주는 화석으로 생존기간이 짧고 분포 면적이 넓어야 한다. 고생대는 삼엽충, 그 다음에 방추충 등이 있고요. 중생대는 공룡, 암모나이트, 그 다음에 신생대는 화폐석, 매머드가 있다.
시상화석, 시대적 상황을 알려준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고요. 지층의 생성 환경을 알려준다. 생존기간이 길고 분포 면적은 좁습니다. 고사리가 발견되면 그 지층은 따뜻하고 습한 육지였다는 뜻이고요. 산호가 발견되면 따뜻하고 얕은 바다, 조개가 발견되면 얕은 바다나 갯벌을 뜻합니다. 참나무가 발견되면 강수량이 많고 습한 육지다. 시상화석은 지층의 생성 환경을 알려준다. 시대적 상황을 알려준다. 이렇게 연상하시고요. 생존기간이 길고 분포 면적이 좁아야 된다. 화석을 이용한 과거의 해석, 지층의 생성 시대는 표준화석으로, 지층의 생성 환경은 시상화석으로 알 수 있다. 생물의 서식 환경, 과거와 지금이 서식 환경이 동일하다고 가정을 하면 오늘날 생물의 서식 환경을 통해 지층의 생성 당시의 환경을 알 수가 있어. 고사리 따뜻하고 습한 육지다. 산호는 따뜻하고 얕은 바다, 조개는 얕은 바다나 갯벌, 참나무는 강수량이 많고 습도가 높은 육지다. 생물의 서식 환경과 전혀 다른 곳에서 화석이 발견된 까닭은 퇴적 이후 지각 변동을 받아서 다른 환경으로 변화됐다는 뜻이야. 산호화석이 강원도 영월 산지에서 발견되는 건 산호가 옛날에 산에서 살았다는 뜻이 아니라 이 지역이 바다였다는 뜻입니다. 따뜻하고 얕은 바다였다. 이 뜻이에요. 다음, 과거 대륙 분포의 변화. 메조사우루스 화석과 그럽소테리스 화석은 멀리 떨어진 대륙에서 발견되는데, 자, 바다를 건널 수 없는 놈들이 먼 대륙에서 똑같이 발견돼요. 그럼 옛날엔 얘네가 바다를 건넜다? 아니죠. 얘네가 붙어 있었다는 뜻이에요. 붙어 있었기 때문에 똑같은 화석이 여러 대륙에서 발견되는 겁니다. 이를 통해 현재 멀리 떨어진 대륙들이 과거에 한 덩어리로 뭉쳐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삼엽충과 아모나이트 화석이 공룡 화석보다 많이 발견되는 까닭은 삼엽충과 아모나이트는 개체수가 많았고 바다에서 서식했기 때문에 육지에서 서식한 공룡보다 빨리 묻힐 수 있으므로 화석이 많이 발견된다. 과거 생물의 진화 과정, 나중에 생성된 지층일수록 진화된 생물이 발견됩니다. 대륙의 이동, 멀리 떨어진 대륙의 화석을 비교하면 대륙 분포 및 이동 과정을 알 수 있고요. 과거 육지와 바다 환경, 화석으로 발견된 생물의 서식 환경을 통해 지층의 생성 당시 환경이 육지인지 바다인지 구분할 수 있다. 공룡, 매머드, 고사리, 참나무가 발견되면 이 지층은 육지였다는 뜻입니다. 삼엽충, 아모나이트, 갑주어, 화폐석, 방추충, 산호, 완족류, 조개가 발견되면 이 지층은 바다였다는 뜻이에요. 지층의 융기, 바다에 살던 생물의 화석이 육지에서 발견됩니다. 이 지층은 바다에서 생성된 다음에 수면 위로 융기했다. 자, 지층이 떠오르면 융기입니다. 자, 지층이 가라앉으면 이걸 침강이라고 해요. 기억해 놓고요. 화석을 이용한 지층이 퇴적될 당시의 환경변화 해석. 자, 여기 산호가 발견되고 삼엽충이 발견됐으니까 고생대 바다란 뜻이고요. 공룡이 발견됐으니까 중생대 육지 환경이라는 뜻입니다. 육지 환경. 자, 고사리가 발견됐으니까 따뜻하고 습한 육지다. 이렇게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아래 지층으로 갈수록 더 오래된 화석이 발견된다.
지질시대 약 46억 년 전 지구 탄생 후 현재까지 기간입니다. 지질시대 구분 기준은 주관식으로 굉장히 잘 나와요. 화석의 변화, 생물계의 급격한 변화가 기준이다. 많은 종의 생물이 갑자기 멸종 또는 출현한 시기, 부정합과 같은 대규모 지각변동 기준으로 지질시대를 구분한다. 자, 지질시대의 정의, 지질시대의 시작 시점을 최초의 암석이나 지층이 형성된 40억 년 전으로 판단하기도 한다. 지질시대의 마지막 시점을 인류 역사시대 이전까지로 판단하기도 한다. 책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자, 자세히 보면요. 이제 선캄브리아 시대가 제일 길어요. 이만큼 선캄브리아 시대, 그 다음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신생대가 제일 짧아요. 자, 지질시대 전체를 12시간으로 보자. 12시간으로 이렇게 보면요. 선캄브리아 시대가 0시부터 10시 35분까지고요. 고생대는 10시 35분부터 11시 21분까지, 자, 중생대는 11시 21분부터 11시 50분까지, 신생대는 거의 10분밖에 안 돼요. 신생대가 제일 작다. 자, 부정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정합, 지각 변동을 거친 지층 위에 새로운 지층이 퇴적된 거예요. 아래 위 지층 사이가 연속적이지 않은 관계다. 다시 보자. 지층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층이 쌓여 있어요. 자, 시간 순서대로 쭉 그대로 쌓여 있으면 이건 정합입니다. 그런데 어떤 지층이 쌓여 있는데 얘가 이렇게 깎여 나간 다음에 다른 지층이 또 채워진 거야. 그러면 깎여 나갈 동안 시간이 오래 걸리지, 그지? 이렇게 시간적 차이가 나는 걸 부정합이라고 해요. 좀 이따 자세히 할게요. 부정합면, 부정합을 이루는 두 층의 경계면인데 부정합면을 기준으로 상하 지층 간의 긴 시간적 단절이 있다. 긴 시간적 단절 기억해 놓고요. 부정합면을 경계로 상하 지층 간의 시간 단절이 크고 화석의 종류가 뚜렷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정합면을 기준으로 지질시대를 구분하기도 해요. 자, 부정합의 생성 과정은 꼭 외우세요. 일단 퇴적은 바다에서 일어납니다. 침식은 무조건 육지에서 일어나요. 그러면 바다에서 퇴적이 일어난 다음에 습곡 융기가 일어난다. 자, 습곡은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육지에 올라오면 윗부분이 이렇게 깎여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파편들이 남아요. 그러면 다시 침강하게 됩니다. 침강하면 요게 이렇게 역암이 만들어져. 제일 먼저 요걸 우리가 기저역암이라고 한다. 자, 여기 깎였던 파편들이 쌓여서 역암이 형성하고요. 그 다음에 기저역암 위층에 차곡차곡 이렇게 지층이 쌓입니다. 예를 들어서 퇴적되는데 1억 년 걸리고, 습곡 융기되는데 1억 년 걸리고, 그 다음에 침식되는데 1억 년 걸리고, 침강하는데 1억 년 걸리고, 다시 퇴적되는데 1억 년 걸렸다고 하자. 그러면 아래 지층 1, 2, 3, 4억. 아래 지층은 4억 년 전 지층이고요. 위 지층은 최근의 지층이죠. 그러면 거의 4억 년의 시간적 단절이 생겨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래 위 지층 간에 오랜 시간적 단절이 있는 것을 부정합이라고 한다.
지질시대의 구분, 화석이 거의 발견되지 않는 선캄브리아 시대와 화석이 많이 발견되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자, 46억 년 전에 출발해서 5억 4,100만 년 전에 자, 고생대가 시작하고요. 2억 5천만 년 전, 자, 현재부터 몇 년 전입니다. 6,600만 년 전 이렇게 구분하는데요. 자, 전화번호 좀 외웁시다. 046-541-252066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자, 46억 년 전부터 5억 4천만 년 전까지가 선캄브리아 시대. 뒤에 숫자는 생략하고 외웁시다. 그러면 046, 54, 25, 66 이렇게 외우시면 더 빨리 외울 수 있어요. 다음 고생대는 5억 4천만 년 전부터 2억 5천만 년 전까지, 중생대는 2억 5천만 년 전부터 6,600만 년 전까지, 그 다음에 현재까지가 신생대다. 자, 전체 시대 중 선캄브리아 시대가 가장 길고요. 그 다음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다. 선캄브리아 시대는 생물의 개체수가 적었고 생물의 단단한 골격이 없었으며 화석이 되어도 많은 지각 변동과 풍화작용을 받았기 때문에 화석이 거의 발견되지 않는다. 화석이 많이 발견된 시대는 생물계 변화를 기준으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선캄브리아 시대는 화석이 굉장히 적다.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 선캄브리아 시대의 환경과 생물 보자. 자, 기후는 대체로 온난했고 말기에 빙하기가 있었어요. 추정되는 거예요. 수륙분포, 지각변동 많이 받아서 화석수가 적고 정확히 알 수 없다. 자, 생물은 발견되는 화석이 드물고요. 생물 개체수가 적고 단단한 뼈나 껍데기가 없었습니다. 화석이 오랜 기간 지각 변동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고요. 바다의 최초의 생물이 출현합니다. 생물의 유해한 자외선이 바닷속에 도달되지 못했기 때문에. 선캄브리아 시대의 화석을 보면요. stromatolite가 있어요. 가장 오래된 생물의 흔적으로 남세균이 여러 겹으로 쌓여 만들어진 퇴적 구조고요. 에디아카라 동물군이 있습니다. 에디아카라 동물군, 오스트레일리아의 에디아카라 언덕에서 발견된 해파류, 해면 등 다세포 생물의 화석군입니다. 그러니까 선캄브리아 시대에도 다세포는 있었다. 다세포 생물은 있었다. 바다 광합성하는 세균인 남세균이 출현합니다. 아주 중요한 세균이에요. 이러면서 대기 중의 산소량이 증가하고 stromatolite를 형성합니다. 후기의 다세포 생물 출현으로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이 형성되고요. 육지는 초기에 산소가 없었고 오존층이 없었어. 강한 자외선이 지표에 도달됐기 때문에 육지에 생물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오존층은 선캄브리아 시대 말기에 형성을 시작해서 고생대는 육상생물이 출현할 수 있을 만큼 두꺼워졌다. 남세균의 광합성으로 산소가 바다에 포화된 후 대기로 방출됩니다. 그러면 남세균에서 산소가 바다에 포화된 다음에 대기 중으로 나와서 산소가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자, 대기 중 산소 농도가 증가하고 드디어 오존층이 형성돼요. 오존층이 형성되면서 자외선이 차단됩니다. 자외선이 차단됐다. 자외선. 오존층이 형성되면서 생물의 육상 진출이 가능했고 서식지 확대로 생물수가 증가했다. 그러면 5억 년 전부터 생물이 육상으로 진출합니다. 그 다음에 오존층이 형성되기 시작한 건요, 25억 년 전부터 광합성 생물 출현은 35억 년 정도 됩니다.
고생대 환경과 생물, 기후는 대체로 온난했고 말기에 빙하기가 있었어. 고생대에는 자, 수륙분포 말기에 대륙들이 하나로 합쳐져서 판기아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고생대 말기에는 이렇게 대륙들이 하나로 모여서 판기아가 형성돼. 자, 초기에는 생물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바다와 대기의 산소 농도 증가 때문이고요. 육상생물이 출현해요. 대기 중에 산소 농도 증가되고 오존층이 두꺼워지면서 지표에 도달되는 자외선이 차단됩니다. 말기에는 삼엽충, 방추충 등 생물 대멸종이 일어나고요. 판기아가 형성돼서 그래요. 빙하기, 화산폭발 등의 환경변화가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다. 바다에는 무척추동물, 삼엽충, 방추충, 완족류 등이 있고요. 척추동물은 어류, 갑조 등이 번성합니다. 육지에는 양서류, 곤충류, 잠자리가 엄청 커요. 대형 잠자리가 있었고요. 양치식물, 고사리, 얘네들이 나중에 쌓여서 석탄층을 형성합니다. 오늘날 화석연료가 되죠. 이끼류가 번성하고 거시식물이 출현합니다. 중생대 환경과 생물, 파충류 시대입니다. 자, 빙하기가 없었어. 아주 중요해. 중생대만 빙하기가 없었어. 전반적으로 온난했고 화산활동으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증가하고 온실효과가 커지고 기온이 상승했습니다. 수륙분포, 판기아가 분리되고 전 세계에 지각변동이 많아졌습니다. 대륙과 해양의 분포가 다양해졌어. 그러면서 이 판들이 떨어져 나오면서 점점점 자, 해안 지역이 많아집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서식지가 형성되고요. 고생대 말에 생물 대멸종 이후 다시 생물이 번성하게 됩니다. 말기에 공룡, 암모나이트 등 생물 대멸종이 있었고요. 소행성 충돌, 화산폭발 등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바다에는 암모나이트가 번성했고요. 육지는 파충류, 거시식물 번성했는데요. 소철, 은행나무, 소나무, 잣나무 등 속씨식물 출현합니다. 몸집이 작은 포유류가 중생대 말에 출현하고요. 조류도 출현해요. 신생대 환경과 생물, 포유류 시대입니다. 전기에는 대체로 온난했지만 후기에 빙하기 사회, 간빙기 사회에 반복됩니다. 수륙분포, 대서양과 인도양이 넓어지고 태평양이 좁아집니다. 현재와 비슷한 수륙분포를 형성했다. 빙하기에 해수면이 낮아져서 얕은 바다가 육지로 드러나고요. 생물이 여러 대륙으로 이동합니다. 넓은 초원을 형성하고 현재와 비슷한 수륙분포를 이룹니다. 바다에서는 화폐석이 번성하고요. 플랑크톤이 일종이고요. 대형 포유류, 매무드, 속시식물, 참나무, 단풍나무, 포플러나무 등 번성했고요. 후기에 인류의 조상이 출현합니다. 포유류는 외부 온도가 변해도 체온을 일정 범위에서 유지하고요. 다양한 조건에서 서식 가능합니다. 자, 생물의 진화 과정은 좀 암기해두세요. 척추동물, 어류에서 양서류, 양서에서 파충류, 파충류에서 조류, 포유류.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물고기가 이렇게 바다에 살다가 이제 양쪽에 서식합니다. 육지와 바다에서, 육지와 물에서. 이걸 양서류. 이제 올라와서 자, 파충류가 만들어져요. 악어 같은 애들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류와 포유류가 진화했다. 식물은 해조류에서 양치식물, 자, 고사리류죠. 고사리. 그 다음에 거시식물. 자, 거시식물은 밑씨가 씨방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애들고, 속씨식물은 이렇게 씨방 속에 밑씨가 들어있는 애들이야. 이렇게 진화했다.
대멸종과 생물 다양성. 대멸종. 많은 종의 생물종이 한꺼번에 멸종하는 것으로 원인은 지구 환경의 급격한 변화, 대륙 이동에 따른 수륙 분포 및 해수면 변화, 소행성 충돌, 대규모 화산 폭발, 지각 변동, 기후 변화, 대기와 해양의 산소량 급감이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대륙이 이동할 때 환경 변화, 대륙이 합쳐질 때는 해안선 길이가 감소해서 얕은 바다의 면적이 감소로 해양생물의 서식처가 감소되고 해류가 단순해져서 기후대가 단순해지면서 생물수가 감소됩니다. 대륙이 분리되면 해안선의 길이가 증가하고 얕은 바다의 면적의 증가로 해양생물의 서식처가 증가됩니다. 해류가 복잡해져서 기후대가 복잡해지고 생물수가 증가한다. 자, 다시 생물 대멸종의 원인은요, 판게아 형성, 대륙이 합쳐지면서 해류가 단순해지고 기후가 단순해진다. 여기 설명했죠? 다음 소행성 충돌. 소행성 충돌로 재와 먼지가 햇빛을 차단하면 기온이 떨어져서 자, 생물들이 살아갈 수 없는 온도가 되면 멸종이 이르러요. 화산 폭발, 방출된 화산재, 화산가스가 햇빛을 차단하고요. 기온이 떨어집니다. 중생대 말기의 멸종이 이것 때문이고요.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 대기로 유입되면서 산성비, 온실효과가 일어납니다. 기온이 높아지고 그러면서 멸종이 일어나요. 고생대 말기의 시베리아 지역. 자, 공룡은 왜 멸종했을까? 소행성 충돌설이 있는데요. 거대한 소행성의 충돌로 지진이 발생하고 먼지 구름이 햇빛을 차단해서 공룡이 멸종했다는 가설이고요. 용암 분출설. 수십만 년에 걸친 화산 분출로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대량 방출되어 서식지가 파괴되고 기후가 변화되어 공룡이 멸종했다는 가설. 공룡 아래 성비 불균형설. 급격한 기후변화로 공룡의 성비 불균형이 일어나 개체수가 감소하면서 공룡이 멸종했다는 가설입니다. 자, 생물 다양성. 급격히 변한 지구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면 멸종, 적응하면 번성해서 다양한 생물종으로 진화한다. 그러면서 생물 다양성이 증가된다. 자, 지질시대 생물수 변화. 지질시대 동안 지구에 존재한 생물의 과, 생물의 분류 단계, 종속, 과목, 강문계 이렇게 분류하는데 요 과를 체크한 겁니다. 자, 고생대 초에 한번 멸종이 있었어요. 빙하의 확장으로 해수면 증가, 기온 하강. 자, 그 다음에 고생대 중반에 멸종이 또 한 번 있었습니다. 자, 5억 7천만 년 전이니까 여기가 고생대예요. 고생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억 5천만 년 전이니까 여기가 중생대, 나머지가 신생대 이렇게 되죠. 여기 중생대입니다. 여기 신생대고요. 여기 고생대고요. 자, 두 번째 멸종은 해양의 무산소와 기후냉각, 소행성 충돌 등이 원인이고요. 세 번째 생물 대멸종이 한 번 있었어. 3번 판게아 형성되고 빙하기, 화산폭발 등 삼엽충 등이 멸종해버립니다. 다음 또 한 번 멸종이 있네요. 이건 중생대 때 멸종이에요. 판게아 분리에 따른 화산활동. 자, 중생대 말에 멸종이 있었습니다. 소행성 충돌, 화산폭발 등 공룡, 암모나이트가 멸종하게 된다.
완자의 지질시대 환경과 생물 변화에 대한 요점 정리가 있습니다. 잘 체크합시다. 환경의 변화. 자, 46억 년 전에 지구가 탄생합니다. 그 다음에 40억 년 전에 가장 오래된 암석이 나타나요. 대략 한 38억 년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선캄브리아 시대. 자, 대기 중의 산소 농도 증가해. 왜냐하면 광합성 생물인 남세균이 출현해서 대기 중에 산소를 공급해줘서 그렇고요. 진핵생물이 출현합니다. 진핵생물은 핵막으로 둘러싸인 핵이 있고 유사분열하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로 세균 및 바이러스 제외한 모든 생물이 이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핵이 없었어. 그러다가 진짜 핵이 있는 진핵생물이 출현한 거다. 핵이 없는 생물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원핵생물. 그러니까 남세균은 원핵생물이에요. 원핵생물. I want you 핵 이렇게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세포 생물이 출현해요. 그 다음 자, 해면류 등 에디아카라 동물군에서 발견되죠. 그 다음에 5억 4천만 년 전부터 고생대가 시작합니다. 삼엽충 번성하고 갑조 완족류 번성하고요. 방추충 번성하고 그 다음에 방추충 멸종하고요. 삼엽충 멸종하고 아모나이트 공룡 번성하고요. 중생대 때 중생대네요. 그러면 고생대 때 무척추동물 시대 다음에 어류, 그 다음에 양서류로 이렇게 진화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고생대 중반에 오존층 형성돼서 육상동물이 출현합니다. 육상생물이죠. 육상생물이 출현해요. 최초에는 리니아라는 식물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 정갈 종류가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다른 동물들이 번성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고생대 말에 판기 형성되고요. 빙하기 오면서 멸종에 이르러요. 그러면 중생대가 다시 시작됩니다. 공룡 아모나이트 번성하고요. 몸집이 작은 포유류, 조류가 출현하고요. 나중에 중생대 말에 공룡 아모나이트 멸종합니다. 이때는 파충류 시대예요. 거시식물 번성하고요. 드디어 속씨식물이 이때 탄생합니다. 자, 드디어 신생대예요. 6600만 년 전 화폐석 번성하고요. 매머드 번성하고 인류조상 출현하고 포유류 시대고요. 속식물 번성합니다. 현재와 비슷한 수륙 분포고요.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됐다. 자, 그래서 이걸 선생님이 다시 정리해놨어요. 이거 보고 다시 완벽하게 외우세요. 일단 이것 좀 고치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6억 년 전부터 쭉 와서 현재까지 역사시대 지워버리세요. 요즘은 다 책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자, 그 다음에 46억 년 전부터 5억 4천만 년 전까지가 선캄브리아 시대, 그 다음에 2억 5천만 년 전까지가 고생대, 그 다음에 6600만 년 전까지가 중생대, 현재까지가 신생대. 이렇게 가자. 책마다 1만 년 전이라고 된 책도 있고 역사시대 집어넣기도 하는데 일단 빼고 먼저 한 다음에 학교 책에 맞추자.
자, 46억 년 전에 지구가 탄생하고 지각이 생성됩니다. 자, 선캄브리아 시대에는 대체로 온난했고 말기에 빙하기가 있었고요. 시생 원생은 학교에서 자세히 하면 그때 하고요. 일단은 외우지 마세요. 다음 현생이온은 화석이 굉장히 많이 발견되는 지층입니다. 현생이온도 학교에서 다루면 그때 합시다. 다음 고생대 대체로 온난했고 오존층 형성됐다. 기억해놔. 말기에 판게아 형성, 말기에 판게아 형성, 그 다음 빙하기가 있었다. 말기에. 중생대 전반적으로 온난했다. 자, 빙하기 없었다. 잘 기억해놓고요. 판게아 분리되기 시작했고 대서양 인동이 형성됐다. 신생대 여러 번의 빙하기, 간빙기가 있었고요. 대서양 인동이 넓어지고 알프스 히말라야 산맥이 형성되고 현재와 비슷한 수록분포를 보인다. 자, 이거 시대 외우셔야 돼요. 046 지역번호고요. 38542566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3854-2566. 자, 선캄브리아 시대는 단세포생물 해조류가 번성했는데 엽록체가 있어서 바다에서 광합성하는 독립영양생물 남세균이 번성했어요. 그래서 산소가 많아졌죠. 다음 스트로마톨라이트 최초의 화석이 만들어졌습니다. 남세균이 쌓여서 생긴 흔적이고요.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이 발견됩니다. 육상생물 없었고요. 생물체가 단단한 부분이 없고 지각 변동을 많이 받아서 화석이 드뭅니다. 고생대에는 자, 동물로 삼필갑방 이렇게 외우세요. 삼필갑방. 그 다음에 양서류 곤충류 번성했고요. 자, 이건 표준 화석입니다. 삼필갑방. 탄생한 순서대로 했으니까 이대로 외워주시고요. 식물은 양치식물, 고사리 번성합니다. 초기에 생물이 급격히 증가했고요. 오존층 형성으로, 드디어 오존층 형성됐네요. 육상생물 출현합니다. 양서류, 양치식물, 말기에 생물 대멸종이 있었다. 다음 중생대 때는 암모나이트, 공룡 두 가지 외우시면 됩니다. 표준화석이에요. 자, 표준화석 표시해 봅시다. 삼엽충, 필석, 갑주어, 방추충, 중생대는 암모나이트, 공룡, 시조새. 그 다음에 신생대는 화폐석, 매머드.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 중생대 식물은 거시식물, 소철, 은행이 번성했고요. 파충류 시대고 말기에 생물 대멸종이 있었다. 다음 신생대 화폐석, 매머드 번성했고요. 포유류, 속씨식물, 단풍나무 번성했고 포유류 시대고 최초의 인류가 출현했다. 자, 그러면요. 선캄브리아 시대는 무척추동물이 탄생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쭉 사는 거고요. 고생대 때는 곤충이 태어나서 현재까지 쭉, 그 다음에 어류가 초기에 번성하고요. 양서류로 진화합니다. 육상으로 생물이 진출합니다. 그 다음에 말기에 번성했고요. 여기서 파충류로 진화하고요. 중생대 때는 파충류가 번성하고요. 그 다음에 조류와 포유류로 진화합니다. 그 다음에 포유류는 신생대 때 번성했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자, 여기는 전체 통으로 다 외우세요.
자, 다시 정리해 봅시다. 자, 다시 정리해 봅시다. 고생대 전 시대에 삼엽충이 살다 가셨어요. 필석은 중간에 나타났다 사라지고, 자, 갑조는 중간에 나타났다 사라지고요. 푸줄리아는 이건 방추충이라고 합니다. 방추충. 자, 막판에 살다 가셨죠? 다음 양치식물이 번성하게 됩니다. 이게 현재 석탄층으로 남았죠? 석탄층, 고사리류. 다음 중생대 전 시대에는 공룡과 암모나이트가 번성하게 됩니다. 시조새는 중간에 나타나서 사라지고요. 신생대 초에는 화폐석, 그 다음에 인류 매머드가 나타났다. 다시 한번 봅시다. 사실은 이렇게 자세하게 내용이 있는데 요건 외우지 마세요. 자, 사실은 고생대에 여러 시대가 있고요. 중생대에도 여러 시대가 있는데 이건 지구과학 1에서 배우니까 암기는 하지 마세요. 암기는 하지 마세요. 일단 알아두기만 합시다. 선캄브리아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선캄브리아대 무척추동물 곤충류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탄생해서 현재까지 여기서 다시 곤충류와 어류로 진화하고요. 어류는 양서류로 진화합니다. 그럼 고생대 말에 이렇게 개체수가 많아졌다는 뜻이에요. 양서류가 번성하고요. 파충류로 진화합니다. 중생대 때 파충류가 번성하고요. 그 다음에 조류가 태어나고 현재까지 살고요. 포유류가 태어났고 포유류는 신생대 때 번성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